냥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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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게 귀여워. 안녕하세요, 조동아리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냥코대전쟁 이계냥코탑 37층 악마적과 뭐 꼬맹이 야옹마 뭐 이렇게 대강 자람이 이렇게 나오는 스테이지네요. 악마적이 나오기 때문에 쉴드를 깰 실부, 그리고 대강자람이가 나오기 때문에 파동 스토퍼를 들고 왔습니다. 어우, 지금 매매 선생이 지금 처음부터 나와서 열심히 뚜까 패고 있네요. 어허, 돈 모아서 아마테라스를 뽑았습니다. 아마테라스 여기 좀 이것저것 저기 많이 나오기 때문에, 아, 마왕도 파동을 썼죠? 어우, 빨리 뽑아야겠네. 아, 저놈의 쉴드. 안돼, 안돼. 슈퍼 고양이가 너무 빨리 죽었어요. 야미를 뽑아야 돼요. 빨리 돈이 모여야 되는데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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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슈퍼 고양이는 뭐 한 방에 죽네요. 슈퍼 고양이는 너무 사거리가 짧아서 여기서는 좀 쓸모가 없네요. 대강자라미까지 생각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드디어 야미를 뽑았습니다. 이러면 좀 안정적으로 파동을 지을 수 있겠죠? 오, 맴매 선생 죽었네요. 좋아요. 돈이 생겼어요. 요렇게 실부가 있는 캐릭터를 들고 와서 실부 깼죠 지금? 히트백 되면서 쉴드가 또 생겼지만 또 부시면 되죠. 뭐 악마 연구가 됐든 뭐가 됐든 쉴드를 깰 수 있는 건 그거 아무거나 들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마왕은 공속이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야미가 또 공따를 걸어줬네요. 아허, 마왕 잡았고 드디어 꼬맹이 야옹마랑 대강자라미가 나왔습니다. 아, 대강자라미도 저 확률적으로 33%인가? 여튼 확률적으로 파동을 날리는데 데미지가 오지기 때문에 파사케가 또 거의 필수예요. 가자! 아마테라스 언제 죽었었니?
꼬꼬마가 뒤에서 이제 때려주는, 사거리 긴 꼬꼬마가 때려주는 뭐 그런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, 뭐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. 이건 파동만 잘 지워질 수 있으면 그렇게 무서운 스테이지는 아닌 것 같아요. 파사케가 없으면 엄청 어려울 수 있겠죠? 대신 문어단지랑 슈퍼고양이 뭐 이렇게 두 개 들고 와도 되긴 될 것 같네요. 이거 만약에 중거리 파사케가 없으시면. 적성을 먼저 부시겠는데요? 자라미가 죽는 것보다? 이럴 땐 역시 원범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라미보다 적성을 먼저 부실 것 같아요. 역시 적성을 먼저 부셨습니다. 승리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